그대를 그대를 처음 본 순간 첫눈에 반했다는 그 말.
남자답게 시작.
남자답게.
그렇죠. 캐자를 딱 잡는 거죠. 남자답게 하고 딱 잡는 거예요. 시작.
남자답게.
그럼 하나, 둘, 셋, 넷. 남자답게 시작.
남자답게.
자, 그 다음에 하나, 둘, 워워워, 투, 아, 워워워, tonight. 요거 있어요. 근데 여기 지금 생, 우리 책에는 없어요. 네? 그거 한번 해보자고요. 워워워, tonight. 시작. 어, 남자답게. 하나, 둘, 셋, 넷. 남자답게. 하나, 둘, 워워워, tonight. 요 박자예요. 한 번만 더 할게요. 남자답게 시작.
남자답게.
하나, 둘, 셋, 넷.
남자답게.
하나, 둘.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마디 나오고 셋. 따스했던 너의 시작.
따스했던 너의
품 안에 살 수 있게 시작.
품 안에 살 수 있게.
그렇죠. 쉬고 그 다음에 이제 일곱 마디가 나오고 하나, 둘, 그대를 하고 딱딱 잡고 가는 거죠. 중저음 편안하게 딱딱 잡고 가셔야 돼. 그죠?
네.
하나, 둘, 그대를 이렇게 가는 거죠. 시작.
그대를.
쉬고 그대를 처음 본 순간 룰자만 잡으시면 돼요. 그대를 처음 본 순간 하고 딱 잡는 거죠. 시작을.
그대를 처음 본 순간.
그렇죠. 하나, 둘, 첫눈에 시작.
첫눈에.
쉬고 반했다는 그 말 시작.
반했다는 그 말.
그렇죠. 하나, 둘, 한동안 여기 살짝 빼줘요. 한동안 이렇게요. 시작.
한동안.
그렇죠. 헤이. 난 몰랐어. 자, 난 몰랐어. 몰자만 반박이고 나 안 하고 몰랐어 이렇게 되는 거죠. 난 몰랐어. 시작.
난 몰랐어.
한 번 더 시작. 난 몰랐어. 한 번만 더 시작.
난 몰랐어.
그렇죠. 너에게 시작.
너에게.
그렇죠. 빠져들기 전까지. 여기 길게요. 시작.
빠져들기
전까지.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남자답게.
갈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처음부터. 준비. 하나, 둘, 셋, 넷. 남자답게. 하나, 둘, 셋, 넷. 남자답게. 하나, 둘, 오, 화끈한. 하나, 둘, 셋. 따스했던 나의 품 안에 살 수 있게. 자, 일곱 마디 나오고 하나, 둘, 그대를 그대를 처음 본 순간. 그렇죠. 하나, 둘. 그렇죠. 헤이. 그렇죠. 하나, 둘. 한동안. 여기 살짝 밀어준다 그랬어요. 한동안. 이 정도만. 시작.
한동안
헤이. 난 몰라. 자, 난 몰랐어. 이렇게요. 시작.
난 몰랐어.
난 몰랐어. 나 안. 네. 난 몰랐어. 시작.
난 몰랐어.
그렇죠. 하나, 둘. 너에게 전까지. 하나, 둘, 셋, 넷. 남자답게 화끈하게. 자, 여기까지 오셔야 돼. 화자가 당김음이에요. 남자답게 화끈하게 이렇게 해주셔야 돼. 시작.
남자답게 화끈하게.
내 손을 잡아줘. 시작.
내 손을 잡아줘.
그렇죠. 한순간도 이제 쉬고 시작.
한순간도 이제
너 없이는 쉬고 시작.
너 없이는
숨을 쉴 수가 없어. 시작.
숨을 쉴 수가 없어.
그렇죠. 남자답게 화끈하게. 시작.
남자답게 화끈하게.
자, 여보, 남자답게 화끈하게 있잖아요. 남자는 정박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남자답게 화끈하게. 화자는 당김이에요. 더 비트가 강해야 돼. 아범을 탁 당겼으니까. 예? 그래서 남자답게 화끈하게 이런 느낌이죠. 시작.
남자답게 화끈하게.
그렇죠. 내게로 다가와. 시작.
내게로 다가와.
그렇죠. 부드러운 너의 시작.
부드러운 너의
품 안에 안길 수 있게.
시작.
품 안에 안길 수
있게 적당하게 끌어주시면 돼요. 자, 남자답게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남자답게.
자, 이거 느리지. 남자답게 화끈하게 이거라니까요. 남자답게 화끈하게, 이거는 정박에 떨어진 거지. 당기음이 아니고. 남자답게 화끈하게, 화를 확 잡아당기셔야지. 네? 네. 시작.
남자답게.
그렇죠.
내 손을 잡아줘.
그렇죠. 너 없이는 숨을 쉴 수가 없어. 셋, 넷.
남자답게 화끈하게 내게로 다가와.
헤이! 너의 품 안에 안길 수 있게. 그렇죠. 자, 이 절은 다시 어디로 가요? 도도, 도돌이표 있으니까 어디로? 아침을. 그렇죠. 그리 가는 거죠. 가사만 바뀌었어요. 하나, 둘, 아침을 하고 딱 잡는 거예요. 하나, 둘. 그렇죠. 알리는 전화 벨소리에 시작. 자, 알리는 전화 벨소리에 다 이제 전자가 끼어서 한 박자짜리가 없어요. 다 반박이에요. 그죠? 헤이! 알리는 전화 벨소리에 이렇게 되는 거죠. 헤이! 그렇죠. 하나, 둘, 깨어나. 시작. 그렇죠. 수화기를 들며 시작. 자, 사랑해, 사랑해. 길게 빼주시고 시작.
사랑해.
그렇죠. 하는 너에게. 자, 너자만 반박이고 나머지는 다 잡고 가야 돼요. 그래서 하는 너에게 이렇게 되는 거죠. 시작.
하는 너에게.
일 절은요. 난, 난 몰랐어 이거였잖아요. 시작. 난 몰랐어. 이 절은 시작. 하는 너에게. 아셨죠? 네, 고맙다 고맙다. 시작.
고맙다.
말 한마디 못했어. 시작.
말 한마디 못했어.
자, 이제 봐봐요. 남자답게 다시 하죠. 남자답게 화끈하게 내 손을 잡아줘.
한순간도 이제 너 없이는 숨을 쉴 수가 없어. 그 다음에 이자 있죠? 네? 아, 그 밑에 말고 그 밑에 줄에 밑에 밑에 이자. 남자답게 하나 둘 셋 화끈하게 있죠? 그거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한순간도 이제 달세녀 세녀니까 다시 올라가는 거죠. 한순간도 이제 없으면 쉴 수가 없어. 그 다음에 삼 있죠? 남자답게 화끈하게 날 한번 안아줘. 따스하고 건너뛰고 코다. 따스했던 너의 품 안에 살 수 있게 하고 끝나는 거예요. 그거는 어차피 여보 화면에 나오잖아 자동으로. 우리 지금 책 보고 하니까 이제 왔다리 갔다리 하기 이제 헷갈리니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간다고. 그것도 왔다 갔다 오면 씨 어디요? 남자답게 다음에 어? 세 박자 쉬는 데가 어디 있어? 막 찾으실까봐 설명드린 거예요. 이자 바로 오는 거예요. 어? 자, 그럼 한번 가보자고. 남자답게 시작. 화끈하게. 그렇죠. 한순간도 이제 너 없이는 숨을 쉴 수가 없어. 자, 이자 남자답게 하나 둘 셋 들어간다는 거지. 그 밑에 밑에 이자 있잖아요. 남자답게 화끈하게는 바로 밑에 거고, 어? 남자답게 하나 둘 셋 화끈하게 그리 간다고요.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한순간도 이제 이제 달세녀 세녀니까 두 번째 줄로 시작. 너 없이는 숨을 쉴 수가 없어. 남자답게 화끈하게 따스하고 어디로 간다고? 맨 마지막. 예, 따스했던 시작. 품 안에 살 수 있게. 그 다음에 이제 또 간주가 나오고 맨 마지막이에요. 남자답게. 이거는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기분 좋으면 하시고 기분 나쁘면 하지 마시고. 시작. 남자답게. 시작. 끝. 음.